김새론과 열애설에 휩싸인 연예인 TOP 삼. 일. 김수현. 김새론과 김수현은 이천십구 년 여름부터 이천이십 년 가을까지 연인 관계였다는 주장이 제기된 바 있다. 일부 카카오톡 메시지와 사진이 온라인상에 퍼지면서 두 사람의 열애설이 수면 위로 떠올랐다. 김새론 측은 이 관계가 이천이십일 년 칠월까지 이어졌다고 언급했지만 김수현 측에서는 해당 주장에 대해 별다른 입장을 밝히지 않았다. 이. 우즈 조승연. 엑스일 출신 가수 우즈와 김새론은 이천이십일 년 초부터 약 일 년 반 동안 교제했다는 주장이 나왔다. 김새론이 우즈의 집에서 숙박한 정황이 담긴 카카오톡 메시지, 그리고 우즈의 뮤직비디오 촬영장에 보낸 커피차 등이 공개되며 둘 사이의 관계가 조명되었다. 삼. 유선호. 김새론과 유선호는 학창시절부터 가까운 사이였다는 이야기가 온라인 커뮤니티 등을 통해 퍼지며 열애설로 번졌다. 특히 이천십육 년경 찍은 사진과 과거 카카오톡 메시지 등이 근거로 제시되었다. 일부 주장에 따르면 두 사람은 이천십오 년 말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만남을 이어왔다는 말도 있지만 이와 관련된 메시지의 진위 여부에 대한 논란이 있다.